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혜정 고객님들 맞으시죠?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펜다쇼파입니다.
네.
네, 고객님 제품 설치는 지금 잘 되셨고요. 이제 지금 새로운 제품은 등받이를 앞뒤로 보시면 될 겁니다.
<laughs> 좋은 걸 들어봐서. <laughs> 이게 뭐가 있겠어요. <laughs> 얼, 얼, 얼떨결에.
얼떨결에?
네, 얼떨결에 뭐.
어, 어.
아, 저희 딸아이가 추천을 해서 매장을 방문하게 되었고요. 어, 거기서 사장님을 뵀는데 패션 감각도 좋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소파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장인 정신이 있어 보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어, 요즘은 다 친환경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저희 강아지가 어, 약간 피부에 음, 문제가 있는지 자꾸 어디에 갖다 몸을 긁어요. 그래서 소파도 강아지 엠마하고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될 거라 좀 친환경 본드를 사용했다고 설명해 주시고 친환경 제품들을 가지고 만드셨다고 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어, 다른 타사의 제품들도 많이 방문해서 보았는데요. 어, 국산 브랜드이면서 어, 해외 좋은 브랜드들만큼의 퀄리티나 색감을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세 가지 퀄리티를 보여주셨는데요. 저는 이 리치 가죽이 부드럽고 어, 색감이 마음에 들어서 이 가죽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펜다에서 물건을 배송해 주시면서 어떻게 관리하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어, 그런 것들을 관리 서비스가 정기적으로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 가구를 받고 나면 음, 가구 냄새를 빼느라고 환기를 오랫동안 했어요. 근데 소파가 지금 들어오고 나서 제가 느끼는 불편함이 없는 걸 봤을 땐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또 연로하신 부모님들이 음, 계신 가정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혼자 계신 어머니한테 소파를 바꿔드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네요. 엠마가 소파에서 주로 낮잠을 자거든요. 근데 지금 배송 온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벌써 편하게 자기 자리를 잡은 거 보니까 음, 제가 잘 선택한 것 같고 엠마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좋습니다.
비싸요.